One, two, three, four.
이게 소금빵입니다. 전국 최애빵집. 뒤졌어, 뒤졌어. 크림 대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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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야. 아, 소금빵. 연한 맛으로 골라주신 요 두 가지 맛. 우와, 우와. 우와, 신기해. 음. 여러분, 제가 드디어 제주도 출장을 갑니다. 열흘 일정으로 좀 널널하게 촬영도 하고 편집도 하고 쉬기도 하면서 조금 즐기면서 다녀오려고 하거든요. 일단 출발!
갑시다.
보이세요? 아, 모래바람이 이렇게 날려올 줄 몰랐네, 이거. 바다 보면서 빵 먹기 실패. 소금빵, 무화과 휘낭시에 잠봉뵈르, 크림브륄레 토스트를 시켰더니 요렇게 과일도 얹어주시네요. 그리고 진짜 맛있게 먹었던 감자빵, 당근 주스. 드디어 왔다. 잠깐만요. 이 촬영하느라 이 안에서 먹기 조금 그래가지고 밖에 나온 건데요. 날벌레가 벌써 들어갔네요. 당근 주스. 오, 오, 와. 슈퍼에서 먹던 당근 주스랑 완전 달라. 진짜 당근이에요. 약간 그 당근 그 자체의 단맛 아세요? 달콤한 흙맛. <laughs> 소금빵 다 먹기 좋게 잘라주셨는데 이게 소금빵입니다. 조그만데요. 뻥 뚫린 소금빵.
여긴 빵 자체가 너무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음, 뭐라 그래야 돼? 이게 버터 향인가? 밀가루 향인가? 빵 향 자체가 뭔가 차원이 달라. 엄청 고소하고, 어, 모르겠어. 너무 맛있어. 그렇게 하드하지 않고요, 겉에가. 그 바삭바삭하면서 속은 되게 쫀득쫀득해요. 짠맛도 제대로고, 여기 빵 졸린 버터에서는 그냥 여기에서도 버터 향이 많이 나는데 여기서는 버터 향이 한 두세 배는 더 되는 것 같아요. 아, 너무 맛있다. 담백 고소한 깊은 맛, 버터, 소금 다 완벽해. 재작년에 가족들이랑 왔을 때는 그때 남아있던 빵이 이 감자빵인데 너무 맛있었어, 그때. 감자가 조금씩 들어있거든요. 반죽에도 감자가 들어갔겠죠? 음. 제주도 최애 빵집이라고 한정 지으면 안 되겠다. 전국 최애 빵집. 음, 진짜 그 감자 고소함, 뭐라고 해야 되나? 약간 치아바타 같은 느낌? 근데 치아바타보다 좀 더 부드러워요. 담백함 사이에 약간 짭짤함을 품은 엄청나게 고소한 감자가 도라방스, 진짜. 나한테 왜 그러냐? 너무 맛있는 걸 만나면 맛 표현을 잘 못하겠어요. 뭐라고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 맛있어. 너무 좋아. 휘낭시에도 한번 먹어볼까요? 궁금해. 음, 뭔가 빵들이 다 폭신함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요. 좀 하드하지 않은 느낌이 강하고, 이 휘낭시에도 버터가 엄청 촉촉하고 부드럽게 이 밀가루 사이에 스며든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이 무화과 향이 엄청 달콤하게 약간 무화과 꿀 같아. 좋은데? 빵이 바삭하지 않은 대신 이 무화과가 살짝 바삭해요. 음. 잠봉베르. 바게트 종류가 꽤 많았잖아요. 궁금해가지고 이렇게 잠봉이랑 버터랑. 음? 음, 생각보다 머스타드 향이 진짜 강하다. 그 머스타드의 겨자 향이 왜 이렇게 참기름 같지? 이 바게트도 겉에는 바삭한데 속 쫀득하면서 폭신폭신하고, 아, 담백하면서 고소한 여기 빵은 아, 디폴트예요, 디폴트.
약간 꿀 같은 느낌도 나고. 맛있어. 어, 그러고 보니 버터의 존재감을 크게 못 느꼈네. 버터는 거둘 뿐이야 진짜. 크림 브륄레 토스트. 어, 되게 브런치같이 너무 이쁘잖아. 음. 음. 바닐라 크림, 달지 않은 바닐라 크림이 들어간 토스트인데, 음, 근데 과일이랑 먹으니까 뭔가 조합이 잘 맞네. 음. 아우, 감자빵. 아, 미쳤어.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음, 잘 먹었어. 헤헤헤헤헤 헤헤헤. 뒤졌어 뒤졌어. 숙소 도착했고. 뒤졌어 뒤졌어. 우리 아까 제주도 도착하자마자 어디 갔다 왔어요? 우리 아베베 베이커리 다녀왔잖아요. 이거 제 숙소에 들어와가지고 살짝 얼려줬어요. 일단 이거 제일 추천을 많이 받았거든요. 금능 사과 크림빵? 위에는 소보로가 덮여 있고요. 이런 빵을 방으로 반으로 갈라가지고 크림 대박. 진짜 많은데? 음, 시나몬 향. 음, 사과 향이 장난 아닌데? 음, 음, 여기 떡이에요, 떡. 떡이랑 팥이 들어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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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과가 씹히고, 근데 크림이랑 같이 먹으니까 소보루에서 났던 그 계피향이 살짝 묻히면서 그냥 정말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사과 향수게 조금 숨어있는 정도로만? 와, 진짜 사과 맛 너무 진하다. 크림이 은근히 좀 묵직한 편이고요. 사과 맛 진짜 진한 커스터드 크림?
음, 거기에 떡이랑 팥까지 들어있으니까 마냥 심심하고 느끼한 그런 크림빵이 아니에요. 음, 크림빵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아, 이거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 했거든요. 아, 음, 우도 땅콩 크림빵? 요렇게. 이야, 땅콩으로 만든 인절미 같은 느낌. 음, 맛있다, 아베베. 이거 빵이 되게 쫀득쫀득하면서요. 크림도 되게 쫀쫀하고, 와, 크림 맛 진짜 진하다. 땅콩이 바삭바삭 씹히면서, 이거 진짜 우도 땅콩이겠죠? 그냥 땅콩이 아니라? 엄청 고소해요. 엄청 고소하고 진하고. 음. 이야, 이거는 인터넷 택배 판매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택배 판매하시잖아요? 이거 전국구로 진짜 진심으로 이거 잘 팔린다, 진짜. 빵도 맛있고, 아니 크림이 진짜 너무너무 진해요. 단맛도 딱 적당해요. 너무 달지 않아요. 적당히 달아요. 이거 진짜 땅콩으로 만든 인절미 빵을 카스테라 부순 거 촉촉하게 만들어가지고 걷다가 빵 굴려가지고 만든 그런 느낌. 딸기 크림빵. 딸기 크림빵. 어, 이것도 엄청 많이 들어있을 것 같은데. 와, 미쳤다. 와, 미쳤습니까? 잠깐만. 얘도 떡이 들어있네. 기본적으로 떡이 들어있나 봐요. 얘도 팥찹쌀떡 보이시죠? 이 떡 봐. 와, 미쳤다. 음, 이 딸기는 딱 그 맛이에요. 고깃집 가서 고기 다 먹고 나오면은 삼색 아이스크림 있잖아요. 그거 딸기 맛 퍼먹는 그 맛. 음, 음, 그 맛이에요. 거기에 이제 찹쌀떡. 와, 탄수화물에 탄수화물 더하는 거 왜 이렇게 맛있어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이렇게 맛있을 거면 떡 정도는 단백질, 단백질이어줄 수 있지 않나? 크림 우유로 만들었잖아. 생크림이면 지방도 많지? 완벽한 탄단지? 미쳤는데?
응. 한번 볼게 내가. 어제 집에는 못 사람 되게 좋아하는 것 같다, 멍멍이가.
동서 이거 와인 마실 거야? 우리만 짠하자. 미안.
드디어 앉았어요, 해변가에. 이호테우 해변으로 왔고요. 아, 벌써 삼 일차라니. 시간 왜 이렇게 빨라? 그래도 장마 예고가 있었는데도 이렇게 삼 일차까지 쨍쨍한 햇볕, 저 구름 한 점 없는 날씨가 정말 놀랍거든요. 나 혹시 날씨 요정? 그래서 삼 일차는요, 정말 정말 제주도에서 맛있는 빵집 빵끝 다녀왔고요. 제주 오면은 누구든지 꼭 한번 간다는 우무 다녀왔습니다. 일단 빵끝부터 먹어보자고요. 이것저것 사왔거든요. 이게 바로 넛봉이고요. 소금빵, 시오빵도 샀고 바질 크런치, 그다음에 뭐, 뭐 퀴나망 뭐 이것저것 샀습니다. 펼쳐놓고 먹을 수가 없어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아, 소금빵! 빵 소금빵이 그렇게 유명하다면서. 먹어볼게요. 밑에가 버터에 거의 튀겨졌거든요.
음! 완전 버터다. 진짜 엄청 buttery한데? 여기 윗부분은 되게 부드러운데요. 여기 밑에가, 여기가 버터에 튀겨졌어요. 여기가 되게 바삭하고 속이 정말 촉촉하고 정말 부드러워요. 아, 짠맛이 이제 들어온다. 음, 버터가 한 육십에 소금이 사십 정도? 음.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가는곶 세화 소금빵이 조금 더 제 스타일이에요. 저는 너무 하드한 소금빵은 안 좋아하는 편인데 거기는 딱 적당히 바삭바삭하면서 어쨌든 거기는 빵향이 미쳤거든요. 아, 물론 여기도 엄청 맛있어요. 엄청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음. 와, 오늘 아침에 진짜 너무 피곤한 거예요. 아무래도 삼 일차니까 피곤해가지고 아, 오늘 빵끝 어떻게 하냐, 갈 수 있을까 했는데 안 갔으면 진짜 이 손 그대로 들어가지고 내려칠 뻔했다. 여러분, 파도 소리 들리나요? 너무 좋죠. 좋은 view에서 먹으니까 여러분들도 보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나만의 만족이 아니라는 거지. <laughs> This is not 꽁. 잘라주셨어요. 원래 되게 긴 모양인 것 같은데 보면 엄청 견과류가 많이 들어있어요. 이거 보세요. 근데 이게 맛있을까? 맛있네? 와, 이거는 빵은 거둘 뿐. 하루 견과 같은 거 솔직히 먹기 되게 귀찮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빵에다가 뭉쳐줄 테니까 그냥 먹고 건강 챙겨! 이런 맛이야. 그 첫 맛은 진짜 견과류인데 씹으면 씹을수록 빵 단맛 그게 솔솔 들어오니까 너무 맛있다? 호박씨, 잣? 아몬드, 호두, 어, 모르겠어. 별로 그걸 따지고 싶지 않아요. 그냥 맛있어요. 음, 음, 생각보다 안 딱딱해요. 꽤 부드럽고 견과류도 되게 부드럽게 씹히고 찜밥으로 먹어도 진짜 맛있겠는데? 질기지도 않고. 음, 좋아. 가보자고. 바질 크런치도 잘라왔어요. 그래서 토막 상식 하나. 뽀니는 바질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음, 맛있네. 음. 이동하느라 바삭함이 조금 줄어든 것 같긴 하거든요? 그 바게트의 질긴 맛, 바게트 질긴 맛은 진짜 맛있는 질긴 맛인 거 아시죠? 아, 바질, 양파, 바질, 어니언이야. 바질만 막 도드라지지가 않아요. 위에 있는 게 약간 어니언 크림인가 봐요. 밑에는 바질이고.
이게 약간 whole grain 머스타드가 섞였나? 고소하고 상큼하고 살짝 달콤한 게 이거 입맛 싹 돋궈주는 그런 맛 있죠. 이 어니언 맛이 입맛을 싹 돋궈주네. 약간 사워 크림 느낌이 나면서 새콤해가지고 좀 good이다. 음. 와, 바닷가에서 빵 먹는 거 진짜 미쳤다, 여러분. 진짜 꼭 해보세요. 미쳤으니까. 퀸나망. 달달하니 맛있게 생겨가지고. 와, 되게 달콤한 시나몬. 음, 시나몬 향이 진짜 진하고요. 뭔가 호두? 원래 퀴나망이 좀 달잖아요. 요 위에가 뭔가 달콤한 시럽으로 찐득하고 바짝하게 만든 느낌. 와, 되게 찐득해요. 근데 또 바삭바삭하고. 와, 수영 재밌겠다. 나도 수영복 가져오긴 했는데. 약간 이에 달라붙을 정도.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드셔보세요. 이 호두가 가운데 씹히면서 이 찐득바짝한 느낌을 한층 더 살려주고, 밑에는 진짜 촉촉합니다. 촉촉해. 완전 buttery한 느낌. 버터 촉촉함. 우무. 이게 먹는 순서가 있다 그랬어요. 이렇게 쪼로록 연한 맛부터 진한 맛으로 가는 순서대로 먹으면 된다 그랬는데, 지금은 연한 맛으로 골라주신 요 두 가지 맛, 당근 얼그레이였나? 그랬던 것 같아요. 요 두 가지를 먹어보고 들어가서 이따가 도착하는 코저트 씨랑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당근 뚜껑도 너무 귀엽잖아. 어, 당근 색깔 너무 귀엽다. 찰방찰방. 우와, 우와. 우와, 신기해. 우와, 우와. 이런 느낌이라고? 당근 주스의 악몽이. 음. 나는 정말 당근을 안 좋아하는구나. 그 당근 주스랑 되게 비슷해요. 찐 당근 맛, 당근의 단맛, 흑 단맛, 달콤한 흑. 진짜 건강한 맛이다. 와, 먹으면 먹을수록 이 제주도 출장 기간 동안 못 먹은 채소를 채우는 느낌이고요. 푸딩을 마시는 느낌이랄까? 엄청 촉촉하고 마시는 느낌이 들다가도 입안에 들어가면 이게 또 막 이렇게 뭉개지는 느낌이 잘 들거든요? 되게 식감이 재밌네. 얼그레이.
물처럼 아예 흐를 것 같다가도 흐르지 않고 그냥 꿀떡꿀떡 마셔질 것 같다가도 은근히 덩어리짐이 있는 이 느낌을 어떻게 말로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음! 얼그레이 맛이 엄청 부드럽다 그래가지고 저는 얼그레이 맛이 연한가 보다 했는데 생각보다 진해요. 찻잎의 쓴맛, 쓴맛이 엄청 살아있어요. 써요. 음. 약간 곤약 젤리보다 훨씬 더 몰캉몰캉하고 훨씬 더 watery한 그런 느낌? 음. 그리고 얼그레이 싫어하시는 분들이 그 화장품 맛을 찾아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안에서. 마셔지진 않습니다. 왈칵 쏟아져요. 지금 몇 시야?
자다 일어나.
먹을게, 고마워.
뽀니야 잘 먹을게.
잘 먹을게.
정말 나온다 해가지고.
뭘 또 이렇게 사주고 그래?
유후. 유, 유. 맛있겠다.
어, 맛있는 냄새 난다.
아, 그리고 저희 직원들 먹으려고 썼는데 좀 드시라고.
와, 감사합니다. 야, 옥수수 진짜 맛있게 생겼는데? 와, 미쳤다.
소리 봐.
오, 감사합니다. 와.
뭔 소리야?
근데 왜 그렇게 싸?
그만해.